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아, 오늘 증시 뭐 그닥 재미가 없었네요. 솔직히 최근 들어서요, 닷새 동안의 흐름을 보면은 지난주 수요일부터 시장 전반적으로는 재미가 없는 지루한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지수가 하락하더라도 테마별 종목별 장세가 화려하게 펼쳐지면 재미가 있는데요. 즉 상승 종목 수가 상당히 줄어들었어요. 예, 그래서 시장이 재미없는 흐름이 좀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제가 어제 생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락은 제한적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생각하기에 오늘 이천육백육십 포인트, 오늘 저점 수준이 일단 최대 지지선으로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SK하이닉스라든가 이러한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저점에서 조금이나마 매수세가 올라오는 흐름이 좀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여기서부터는 낙폭 과대에 따른 반등이라도 최소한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출발을 하겠습니다. 오늘 하락 이유는요, 미국 증시가 또 하락했어요. 그 부분 잠깐 살펴볼게요. 미국 증시가 또 하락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다우 산업지수 그리고 에스앤피, 특히 나스닥이 이 퍼센트 넘게 하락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 영향을 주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예, 지난달에 급등했었던 거를 다 까먹는 제자리에 오는 흐름을 보여줬거든요. 미, 우리나라에도 이것이 영향이 있었죠. 기술주 하락을 이끌었고요. 여기에는 국채금리 급등 여파, 그것은 금리가 상승하면 기술주한테 안 좋다. 이런 연결고리, 그런 것이 우리나라 증시 하락의 원동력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로 인해서 뭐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은 나쁘게 봤는데요. 그런데 안 좋게 생각했었던 중국 증시 일 점 오 퍼센트, 이거는 어제도 그리고 오늘도 말씀드렸었던 부분인데 중국 증시는 반등 가능성이 있어요. 지지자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반등이 들어왔고요. 거기에다가 홍콩 증시도 예, 상승 전환했습니다. 대만 증시 역시 보면은요, 장중 하락폭을 줄이면서 상승 전환했다가 약간 하락인데, 우리나라가 아시아권에서는 상대적인 약세를 오늘 보여줘서 그래도 좀 아이, 기분이 좀 찜찜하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지지받을 권역에서 딱 지지받고 아래꼬리를 좀 달려 올라온 상황에서 놓고 보면 낙폭 과대에 따른 반대, 즉 반발을 기다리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일 한번 기대해 보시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지지를 꼭 받아야 될 자리, 예, 그 수준 아래까지 뚝 떨어졌다가 어느 정도 반등 들어오면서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즉, 지수는 일단 단기 낙폭 과대에 따른 반등이라도 들어와야 되고, 주요 지지점, 더 이상 떨어지지 않게 하려고 하는 그 지수대까지 하락한 상황이기 때문에 반등을 기대해 볼 만한 요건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 옵션 마감일이 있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외국인의 이 선물 옵션의 매매 동향이 상당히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어제 삼천사백오십억 매수했던 거 오늘 그대로 다 버렸고요. 옵션에서도 변화가 좀 계속 있네요. 쥐어 흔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가지고 노는 이러한 외국인. 아, 이거 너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누가 좀 때려줄 수 없나? 뭐 여하튼 얘네들도요, 결국에는 주변 증시 상황에 따라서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 오늘 매도한 물량 선물 옵션에서 다시 매수 가능성 충분히 있으니까, 예, 여기에서 일단 제가 보기에는 최대 지지점까지 왔기 때문에요. 반등 기대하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매도보다는 매수, 보유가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관심주 상위 종목 한번 보시죠. 지수가 하락하고 최근 하락세가 눈에 띄다 보니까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별로 안 좋습니다. 삼성전자 보시죠. 삼성전자 다시 신저가, 일 년 내 신저가라는 거예요. 사 일째 신저가. 계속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서 뭐 굳이 호재가 있느냐? 호재도 그렇게 눈에 띄지는 않지만 악재가 있느냐? 글쎄요. 악재도 그렇게 눈에 띄지 않습니다. 소위 외국인들의 이 매매가 수급이 별로 안 좋다라는 점 하나밖에 없어요. 제가 보기에, 제가 이미 여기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시면은요, 재작년에 있었던 급등세, 거기에서 일정 부분 되돌림을 줬고요. 이 구간 육만 팔천 원 아래 구역은 오히려 저평가 구간이라 그랬죠. 육만 팔천 원 구간부터는 저평가 구간 이미 지나쳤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서 매도보다는요, 오히려 매수가 맞지 않을까? 좀 더 떨어지면 차라리 더 사는 게 나아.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물려도 수익 내고 나올 것 같아요. 최소한. 예, 그럴 때 매수하는 겁니다. 더불어서 하이닉스 같이 보시죠. 여기 좀 안타까운 게 좀 하나 나왔더라고요. 하이닉스 하반기 메모리 반도체 수요 둔화, 목표가 하향, 케이비증권에서 레포트가 나왔는데요. 얘네들 왜 그럽니까?
저 바닥에서 목표가 하향해서 올라오니까 목표가 상향하고 또 올라와서 좀 떨어지니까 목표가 하향하고, 이게 아, 이게 뭔 짓입니까? 이걸 예측이라고 합니까? 되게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하지만 저의 의견은요, 삼성전자, 물론 이 메모리 반도체 수요 둔화 가능성, 이 레포트도 역시 삼성전자와 같은 맥락에 영향을 줄 수 있겠죠. 십칠만 원에서 십오만 원으로 하향 조정한다. 이거 또다시 올라가면 또 상향할 거예요. 얘네들 얼마 전에 상향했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십일만 오천 원에서 십일만 원, 바로 요 부분이죠. 요 사이는 오히려 저는 매수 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요번 분기 실적 좋고요. 삼성전자도 사상 최대 실적이 나왔죠. 이 분기도 좋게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렇다면 실적에 회귀한다? 뭐 그런 거 저 그렇게까지 믿지는 않습니다만, 일단 단기적으로라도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역시 안 좋은 영향, 그거에 따라서 주변 환경이 안 좋기 때문에 외국인이 계속 매도하는 흐름이 나오지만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낙폭과대라고 보여지거든요. 같은 맥락에 하이닉스 역시 저는 오히려 매수자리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니까 이 부분 참고하십시오. 매도보다는 매수가 맞다라는 판단입니다. 더불어서 LG에너지솔루션 최대 관심사 종목들이죠. 시가총액 상위 종목, 워낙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LG에너지솔루션 최근 하락의 원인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깜짝 실적의 원동력 테슬라, 상하이 가동 중단, LG에너지솔루션 영향은 이게 무슨, 왜 이게 뭐 할 수 있겠지만은요. 지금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세계 전기차 회사에 대부분 납품을 하죠. 그런데 중국이 경제 봉쇄가 됐고요. 그리고 전기차 공장들이 문을 잠시 닫으면서 그러한 영향 엔지솔루션에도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지금 원자재 가격이 상당히 상승하고 있는데요. 그 영향으로 인해서 비용 부담이 커지는 것 아니야? 이러한 부분이 녹아내리는 겁니다. 다만 지금 뭐 여기 일 분기 실적 좋다, 투자 의견 목표가 상향, 디에스 앞에 하이닉스랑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일 분기 실적 되게 좋아요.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은 목표가 상향을 하고 이 분기도 실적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하반기가 나쁠 것 같다고 목표가 하향한다? 이게 뭡니까? 여기서 또다시 한번 말씀드리게 되는데, 뭐 하여튼 LG에너지솔루션 그런 영향 때문에 수익성이 다소 안 좋은 것 아닌가라는 생각, 그렇기 때문에 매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수급이 별로 안 좋긴 한데요. 일 차 사십오만 원 선, 그리고 여기 돌파해서 오십만 원 위는 갈 여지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저는 드렸습니다. 그런데 일 차 지지선에서 아, 딱 맞고 떨어지네요. 사십오만 원 선. 하지만 지금 하나, 둘, 세 개의 음봉, 그리고 지금 가격 아래 권역부터는요, 오히려 저가 매수가 들어올 만한 지지대 역할을 할 수 있는 가격권이에요. 가지고 계신 분들 좀 힘내시고요. 그리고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서 추가 조정이 나온다면 오히려 저가 매수가 맞다라는 판단이니까 이 부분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단기 낙폭과대이기도 하고요. 실적 기대 아직 할만하다라는 부분으로 요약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개인 투자자가 가장 많이 있는 종목 중에 하나, 카카오. 예, 최대 관심 종목 중에 하나로 또 들어옵니다. 결론, 앞에 세 종목과 똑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시죠. 새 정부 효과 상승했던 카카오 네이버 주가 내리막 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요 내용 잠깐만 살펴볼게요. 새 정부, 윤, 윤석열 정부죠. 플랫폼 규제 완화 기대감. 정부 규제가 워낙 셌었죠. 요번 정부에서. 그래서 계속 하락했었는데 완화 기대감 때문에 올라왔다. 그런데 실적이 별로 바탕이 되지 않는 거 아닌가? 라는 부분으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 본 것처럼요. 충분히 조정받았다고 봐요. 그 기대감 이미 녹아져 내려져 있고요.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 정부 규제만 어느 정도 완화가 된다면 충분히 성장성은 가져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오히려 이 종목 역시 투자 의견은 같은 맥락으로 보겠습니다. 오늘 최저점을 찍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구만 이천 원 선이죠. 구만 이천 원 선. 여기에서 오히려 조정 시에는요, 저는 매수 관점으로 돌입하겠습니다. 저희 회원들도 약간 비슷하게 저는 리딩을 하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징주 관점에서요, 조선주가 대거 상승했습니다. 업종별로 보면은 상승한 업종이 별로 없었는데요. 테마도 그렇고요. 대우조선해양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뭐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
뭐 정치 관련 해양수산부 장관이 대우조선해양 출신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걸로 인해서 이렇게 움직이지 않아요. 이 대형주가 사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조선주 전반이 다 같이 올라갔어요. 보시면 제가 어제 말씀드렸었던 현대중공업 오늘 마이너스 출발해서 바로 끌어올립니다. 상승 추세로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대우조선해양 약간 못 미치죠. 테마로 같이 움직였다라는 거예요. 현대미포조선 예, 테마로 같이 상승을 보여주었고 역시 주도주는 현대중공업이고요. 엠에스시아이 편입 기대감에 따라서 그 기대감 확정시되는 뉴스가 나올 때까지는 쉽게 꺾이지 않아요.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멘트주가 장 초반 강세를 이뤘다가 상승폭을 좀 낮추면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고려시멘트를 한번 잠깐 보면은요. 여기 잠깐 보면은 오늘 뉴스 유연탄 가격 급등에 시멘트주 부각, 고려시멘트 십오 퍼센트 상승 이렇게 나왔는데요. 뭐 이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서 유연탄 가격이 오르면서 시멘트 관련 주가가 급등, 유연탄 공급이 부족, 유연탄 가격이 치솟은 것이 영향으로 미친 것으로 보인다. 유연탄은 시멘트 원가의 삼, 사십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는 원료다. 그런데 이것도 그렇게 너무 유연탄 가격이 오르니까 시멘트 주 좋을 거다. 이것도 너무 오버한 생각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은요. 시멘트 가격 올릴 겁니다. 그런데 이 원재료가 더 많이 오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과연 이것이 호재가 될까? 라는 생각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멘트 관련주 오늘 일단 꼭지치고 쫙 뻗어 올렸다가 꼭지치고 내려오는데요. 아, 위에 매물을 쌓아놓는 흐름이에요. 예, 단기적으로 낙폭이 좀 세게 나오, 이 저점을 깨는 흐름이 세게 나온다면은 오히려 그때서야 저는 관심을 좀 가질 것 같고요. 반등 시에 매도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으로 말씀을 드리겠고, 성신양회 역시 마찬가지 맥락으로요. 반등 시에는 오히려 매도 관점이 맞지 않을까. 뭐 최대 치수로 만 오천육백 원 정도 최대 치수로요. 보시고 반등 시에는 한 번 더 올라갈 여력은 있겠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수 관점으로 본다면 이 저점을 수준, 깨는 수준이 온다면 거기서 단기 접근 정도 가능하다. 이 정도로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발빠른 시황은 여기까지인데요. 답답한 증시 지금 닷새째, 지난주 수요일부터 닷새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상승 종목수가 하락 종목수 대비해서는 워낙 작기 때문에 투자 심리도 위축되는데요.
앞에서 해외 증시도 보셨었던 것처럼 단기 낙폭과대에 대한 반발이라도 나와야 되고요. 주요 지수대가 딱 지지대까지 딱 왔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놓고 보면은 일단 미국 증시 오늘 뭐 또다시 급락 이런 게 아니라면은 자율 반등이 나올 가능성 크다라고 보니까 여러분들 너무 심려하지 마시고요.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내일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